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평택시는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진위·안성천 낚시금지지역 지정 및 관리계획에 대한 비대면 언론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. 진위 안성천은 오는 이십구 일 낚시금지지역으로 지정 공고됩니다. 진위 안성천은 두 달 동안의 계도기간을 거쳐 유월 일 일부터 단속을 개시합니다. 일부 낚시 가능 구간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낚시 행위 및 야영 취사 행위를 금지하며 위반 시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. 시는 브리핑을 통해 현재 사 등급인 평택호 및 진위 안성천의 수질을 이 등급으로 개선하고 쓰레기 투기, 불법 주정차 등에 대한 이용객의 민원이 급증함에 따라 쾌적한 생태하천 조성을 추진한다고 지정 배경을 밝혔습니다. 시는 낚시 금지 지역 지정에 대한 법적 근거도 밝혔습니다. 하천법 제사십육 조 육 호와 하천법 시행령 제오십일 조에 따르면 정당한 사유 없이 이루어지는 하천에서의 야영 취사행위 및 낚시행위가 원천 금지됩니다.
안성천 이십구 점 팔 킬로미터와 진위천 십칠 점 구 킬로미터를 낚시 금지 지역으로 지정하고자 합니다. 진위천 소풍정원 인근 일 점 이 킬로미터, 안성천의 신대레포츠공원 인근 일 점 팔 킬로미터, 팽성대교 인근 일 킬로미터 삼 개 지역에 대해서는 낚시 허용 지역으로 지정하여 일 년 동안 운영할 것입니다.
시는 향후 관리 인력을 채용해 낚시 가능 구역을 관리하고 금지 지역에 대한 계도와 단속에 나설 예정입니다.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.